492절 말씀입니다. 저물게 되어. 몇 시일까요? 저녁 6시 영향이 큽니다. 새벽 6시가 이스라엘 시간 0시고 저녁 6시가 이스라엘 시간 12시입니다. 그래서 저물게 되는 것은 12시, 6시고 드디어 이제 인생이 끝난 거죠. 그래서 포도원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주인이 그의 청지기에 말한다. 청지기는 뭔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 말하는 겁니다. 일꾼들을 불러라. 일꾼들은 뭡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의 시킨 사명, 그 뜻을 잘 수행한, 다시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하죠. 그래서 모든 구원받은 사람은 전부 다 콜링과 미션이 항상 존재합니다. 먼저 콜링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거듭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이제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모든 과정들입니다. 콜링입니다. 그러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션을 부여합니다. 미션이 주지 않았다. 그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 미션은요, 목회만 꼭 아니더라도 모든 자에게 미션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일꾼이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불러라. 언제 부릅니까? 죽을 때입니다. 우리가 죽는 게 부름받는 거예요. 자, 이제 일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불러라 하면 드디어 우리가 죽는 거예요. 이제 그만 일 많이 했다. 고생 많이 했어. 우리 부를 때 우리가 뭐예요? 그때로 부름받고 낙원에 들어갑니다. 이 낙원이 뭐예요? 낙원이 한 데나리온이에요. 이 낙원이 한 데나리온이에요. 그리고 하루는 우리 인생을 말씀드립니다. 인생입니다. 이 인생 가운데 일하다가 드디어 부름받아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갈 때면 이제 쉬어라고 해요. 일할 수 없는 밤이 온 거예요. 드디어. 언제? 나온 밤이 온 거예요. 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사는 동안에 뭐예요? 우리는 일하며 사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사는 거예요. 때로는 큰 일 할 수 있고 작은 일 할 수 있고 각각 부여된 맡은 일이 크기 작기 또 이제 전문적인 깊은 내용이 있고 또 작은 내용도 있고 또 물질적인 영역도 있고 봉사 몸으로 때우는 영역도 있고 또 머리를 쓰는 영역도 있고 또 영적인 영역도 있고 다양한 일들을 우리는 수행합니다. 그래서 수행하다가 드디어 하나님께서 불러라 하면 우리가 이제 부름받고 드디어 사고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인 자들부터 시작하여 먼저인 자들까지 뭐예요? 왜 마지막부터 할 거예요? 우리는 일 줄 때 말이죠. 먼저 사람 돈을 주죠. 하나님께서는 안 그래요. 마지막인 자는 뭡니까? 바로 60대 부름받은 사람들. 부름받았어요. 60대. 늦게 왔잖아요. 60대. 오후 5시 온 사람 60대 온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뭐예요? 먼저 하나님께서 불러주십니다. 그래서 늦게 올수록 당연히 먼저 낙원에 가는 거예요. 먼저 한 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인 자가 먼저 부름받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에서는.
그래서 먼저 부름받는데 똑같이 뭘 줍니까? 한 데나리온. 너 고생했으니까 한 데나리온 낙원을 선물로 준 겁니다. 그리고 누가 마지막이에요? 저기 주일학교 때부터, 아니 그 전에 갓날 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들, 어릴 때부터 예수 믿고 정말 주님 안에 들어와서 거룩한 삶을 쭉 살아온 자가 뭐예요? 당연히 오래 살죠. 나중에 죽죠. 그리고 또 장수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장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공식은요, 항상 그래요. 신앙생활을 짧게 한 사람은요, 한 사람은 얼마 수명 연장 효과가 없는데, 어릴 때부터 신앙을 잘한 사람은요, 수명이 오래 가요. 아브라함도 오래 살죠. 이삭도 오래 살아요. 왜? 아기 때부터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야곱도 오래 살아요. 이렇게 어릴 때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은 굉장히 장수를 합니다. 왜? 은혜 가운데 있으면 뭐예요? 건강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 모든 질병이 어디서 옵니까? 죄에서 오는데 죄를 사함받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그래서 점점 건강을 오래 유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릴 때 믿는 사람일수록 더 오래 사는 거예요. 더 늦게 부름받는 거예요. 하나 천국에. 너 오래 내 일했지 하고 그래서 마지막인 자들이, 먼저인 자들까지 그들에게 임금을 주어라. 임금, 노임을 준 겁니다. 어떤 임금입니까? 한 데나리온, 한 드라마를 준 겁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천국이에요. 다시 말하면 천국이라는 임금, 삭신, 삭시, 기본적인 임금인데 이 삭은 가장 중요한 삭시죠. 그래서 인생 동안에 이럴 20대 부름 사람이 한 10년 살고 70대 부름 받아요. 10년 동안 일한 것에 대가가 뭡니까? 천국이에요. 먼저 가요. 그 다음에 이제 주일학교 때, 어릴 때 예수 믿고 막 열심히 한 60년 동안 일을 했어요. 70년 동안 막 해서 80세 드디어 부름 받고 가는 거예요. 70년 동안 일했죠. 일하지 않으면요. 하나님께서 일하면 쫓아내 버리십니다. 이 포도원의 일꾼들만 모임이에요. 많은 분들 오해하는데 자기는 하나님께 대해서 구원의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네 확신입니다. 구원은요, 하나님이 우리 일을 계수하는데 우리가 저랬죠. 삯꾼이라고 했어요. 삯꾼. 삯꾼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일을 하긴 해요. 정당히 돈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삯꾼들. 근데 하나님의 일꾼은요, 삯꾼이 아니에요. 똑같이 돈을 받기만 하는데 뭐예요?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요, 내가 받는 금액은요, 이 땅에 받는 금액이 아니라 하늘에서 받는 거예요. 삯꾼이 땅에서 받는 거예요. 땅에서. 땅에 돈 받죠. 일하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요, 일꾼들은 하늘에서 받아요. 뭘? 천국을 받는 거예요. 일한 대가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일한 대가를 이 땅에 주어지지 않아도 뭐예요? 우리를 늘 알아요. 왜? 천국에 쌓이니까, 일한 내용들이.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바로 사는 겁니다. 우리 영의 모든 세계는요, 결정점이 이 땅에 있지 않아요. 결정이 천국에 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임금을 줘라. 바로 천국이라는 그런 임금을 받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여기서 일을 많이 하든 적게 하든 또 길게 하든 짧게 하든 누구든지 일한 자는 다 누구나 삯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을 합니까? 주로 하는 일이 뭡니까? 이 땅에서 주로 하는 것은요, 영혼을 구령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본태적으로. 어떤 일이 받게 되냐? 영혼을 구령하는 일이 바로 주요 업무예요. 주요 업무. 그 업무에 다 연관되어 있어요. 자, 보십시오. 돈이 있어야 건물 얻고, 건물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죠? 또 예배를 드릴 때 말씀을 받은 자가 말씀을 전해야지 예배가 진행되고, 그렇죠? 말씀자가 필요해요. 그리고 되느냐? 그것만으로 안 돼요. 또 기도로 서포트가 돼야만 말씀이 제대로 해석되어지고, 서포트돼야만 영혼이 건강하죠. 기도도 필요합니다. 그 말입니까? 직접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또 필요하죠. 그렇죠? 누가 나가서 데려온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야 복음이 전파되죠. 전파자가 필요하고. 그뿐입니까? 그것만이 아니라 그 안에서 예배 돕는 성가대나 찬양단이나 또는 무슨 안내위원이나 헌금위원이나 이런 위원이 필요하죠. 이게 예배가 돼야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변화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엄밀하게 전부 다 천국에 가기 위한 영혼 구령을 위한 다 봉사지 따로 있는 건 없습니다. 따로 있는 것이에요. 그게 찬양이든 기도든 말씀이든 다 영혼 구령이에요. 그래서 영혼 구령이 뭐예요? 이게 일이에요. 어떤 일을 하느냐? 미션. 영혼 구령이 다 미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의 일할 때 우리는 내 명예나 일이 아니에요. 그 주님이 원하는, 근데 주님이 청지기예요. 청지기. 어떤 일? 포도원의 맡은 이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뭐예요? 청지기한테 청지기가 뭐예요? 총무예요. 그 관리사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할까요? 시킨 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어제 저희 전도사님이지만 이제 가족들이 다 이제 오기로 어제 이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 가족들이 함께 이제 드디어 지금 목사님인데 저희 전도사로 오세요. 그 전도사님이 오시는데 한 가족들이 다 동의가 되고 이제 오시는데, 그럼 그거 쉽지 않죠. 목회를 오래 하다가 그것을 접고 오는 게 쉽지 않죠. 근데 왜 하느냐? 그렇게 왜 하느냐? 이건 한 가지예요. 예수님의 명령.
예수님 명령이 왜 주어지느냐? 영혼 구령. 여러분 이 공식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명령을 하세요. 우리가 순종하더라면요, 천국의 영혼들이 구령되어지는 거예요. 그 목적 때문이에요. 그래서 천국에 가는 영혼들이 함께 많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명령 순종 뭐 좋으냐? 우린 몰라요. 예수님 좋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주님이 청지기가 되셔가지고 포도원 지기가 되시니까. 우리는 순종하면 뭐예요? 당연히 열매 맺는데 어떤 열매입니까? 영혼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에서는 한 가지예요. 오직 순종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원하는 것도 없습니다. 난 미래 모릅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게 내가 직무입니다. 나는 그게 가장 즐거움입니다. 매일 뭐로 사느냐? 예수님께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그게 내 삶의 이유고 본분이에요. 왜? 그러면 희한하게도 영혼 구령이 일어나는 거예요. 희한하게도 사람들이 함께 은혜의 자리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살게요. 여러분 살면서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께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순종할 때 보니까 미션이 주어져요. 넌 이 일을 하라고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에 대해서 순종을 나갑니다. 이제 그 전도사님 가족들이 합류되면 저는 더 큰 열매를 맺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는 이제 또 다른 이제 씨앗들이 형성되어서 많은 큰 나무가 되는 그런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왜? 신앙이 다 좋은 분들이니까. 여러분이 왜 사십니까, 인생을? 여러분 하루를 왜 살아갑니까? 여러분 뭘 얻기 위해 살아갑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사항, 그 명령에 여러분 순종을 배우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을 정말 머리로 믿는다면, 정말 예수님이 여러분이 정말 주인으로 믿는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게 우리 본분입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갈 이유, 그게 뭐냐고, 그게 우리 일입니다. 여러분 이 일만 하늘에 기록됩니다. 아무것도 기록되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도, 어디를 가도, 무엇을 사도, 내가 무엇을 행동해도 뭐예요? 목적은 뭐예요? 예수님 명령이 나의 유일한 내 갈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명령을 기억하시고 매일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그 일이 다 기록되고 그 일들이 점점 많아서 나중에는 일이 많아져요. 여러분 순종하다 보면은요, 여러분 마찬가지죠. 누구 일 시키면 일 잘하면 자꾸 시킵니다. 주인이. 할 일이 자꾸 많아져요. 할 일이. 여러분 할 일이 많은 게 뭐예요? 하나님이 일 잘하게 일 시키는 거예요. 나중에 시간이 없어 바빠서. 처음에 한 영혼으로 씨름합니까? 나중에 10명으로 씨름하고, 나중에 벌어서면 씨름하면서 점점 일이 많아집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기뻐하셔가지고 자꾸 일을 많이 맡겨서 우리가 일꾼으로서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 살면서 죽는 순간 깨닫습니다. 아, 내가 왜 그때 놀았던가. 여러분 후회하지 마십시오. 아, 그때 내가 이 돈을 아까워했던가.
아, 그때 내가 왜 헌신 못했는가? 아, 그때 내가 왜 내가 전도 못했는가? 여러분, 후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죽음은 끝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안 가져갑니다. 여러분, 아까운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떨어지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내 모든 걸 헌신하고 투자해서 주님께 헌신하고 드리시면 죽는 순간에 아, 정말 그때 잘했다 라고 영적인 포만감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갑니다. 마치겠습니다.